그날 폭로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밤 한 시에 성폭행을 강간을 당했다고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그러니까 오죽하면 자살한다 했겠는겨, 그 여자가.
그게 갑자기 인명 보러 치고 며칠 있다가 바로 신 겁니다.
이장의 성폭행. 그 충격은 마을 전체를 강타했습니다. 작은 산골 마을. 고요했던 이곳은 사건의 후폭풍으로 그 어느 때보다 흉흉합니다.
마을 이장. 그럼 어떤 말썽이 있어요?
모르지 뭐, 우리는. 얼굴 땜 비추고 뭐 알아야.
얼굴을 안 비쳤어요?
이자야 하면 떳떳하게 할 형편이 안 돼, 그렇지.
왜요?
아는 이야기라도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니까네. 조금 모른다 해야 돼.
주민들은 사건을 쉬쉬하는 분위기입니다.
어머니, 어머니 제가 한 가지 여쭤볼게요. 저 엠비엔에서 나왔는데 여기 마을이 이장 때문에 시끄럽다고 그래갖고.
뭔가 할 말이 있는 듯 자리를 잡고 앉는데
시작하는 사람, 그 사람도 한번 임명을 받았는데 무엇이 성폭행이라고 그래가 모아들어 만들어 빼가. 성폭행했다고 그게 문제란다. 그게 아무래 그래 안 된단다.
수소문 끝에 사건 당사자인 전 이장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이 언론 자체가 있잖아요.
음.
결국은 사람 마음만 자꾸 이렇게 수상하게 만들더라고요. 어떤 문제만 이슈화시켜 놓고는 결국 우리한테는 제삼, 제사의 피해만 주는 거예요.
음.
자신은 결백하다며 취재 요청을 단호히 거부합니다. 이번엔 마을 인근 파출소를 찾았습니다. 이곳에선 답을 들을 수 있지 않을까.
여기에 계신 분 성폭행을 했다라고.
음, 그 얘기는 처음 듣는 거고요. 동네사 얘기는 파출소는 얘기 잘 안 합니다.
시에선 사건에 대해 알고 있을까?
마을 이장이 성폭행을 했다고 들었거든요.
모든 걸 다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정말 심각한 개인정보가 들어있는 거라서.
말을 아끼는 건 관공서도 마찬가지. 그러나 마을엔 이미 현 이장이 선임된 상태입니다. 그날의 진실을 밝혀줄 이는 오직 사건을 폭로했던 피해자뿐일 듯합니다. 사건의 피해자라는 주점 여주인을 만나 직접 이야기를 들어봐야겠습니다.
성폭행 사건에 관해서 물어보려고 왔는데요.
나 찾아오지 마요. 나 진짜 이런 날 뭐라 정말로.
오랜 설득 끝에 결국 입을 연 주점 여주인. 그런데
지금 지금 다시 꾸민 거예요, 그거는. 꾸민 거예요. 가만히 있는 사람을 그 사람한테 게임이 넘어가갖고.
그녀의 입에선 전혀 예상치 못했던 말이 흘러나왔습니다. 그녀의 가게로 찾아왔다던 현 이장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사만 원짜리 제일 큰 거 달래가 줬고 술값 팔천 원하고 음료수 이천 원하고 딱 오만 원이잖아요. 그 내가 돈이 이십만 주길래 오만 원짜리 네 개를 주더라고. 주길래 내가 왜 이렇게 더 주냐면서 나 내가 오만 원 빼고 가져가라고 했거든. 개수 너무 주는 거야. 안 한다면서 이랬거든.
음식값에 몇 배나 되는 돈을 주고 간 현 이장은 다음날 가게를 다시 찾았다고 합니다.
부탁합니다. 좀 부탁드릴게 하면서 말 한마디만 해주면 된다. 막 손을 잡고 이제 서점 나길래 업장을 내가 업장 찾아가고 강간 당했다 하면 그랬잖아. 근데 왜 이장 만들냐가 어디 시키다니까 나를.
현 이장이 시키는 대로 거짓말을 했다는 주점 여주인. 사정하다시피 하는 부탁을 차마 거절할 수 없었다는 겁니다.
내 요리감 다니다니까. 그게 소문 다 나가지고 얼굴 들고 다닐 수가 없다니까 지금.
주점 여주인은 더욱 충격적인 얘기를 털어놓습니다. 자신만 그런 부탁을 받았던 게 아니랍니다.
언제 당하는 것 같아. 커피 막 그것도 못 가고 부탁 좀 들어달라고 막 얘기하더라고요. 진짜 못해요. 정말로.
그 말은 과연 사실일까? 제작진은 확인에 나섰습니다.
사장님, 저 몇 가지만 좀 여쭤봐야 되는데 시간 잠깐 내주실 수 있으세요?
예.
그, 아세요?
누구야? 예? 오늘 맞는데.
아, 그럼 사장님은 아세요?
예, 알아요.
이곳에서도 난감한 부탁을 하려 했답니다.
근데 뭐 좀 안 좋은 얘기를 자기가 듣고 싶어서 왔지, 나한테. 그래, 내가 그런 말 같으면 나 찾아오지 마라. 할 말 없다 그랬는데.
그러면 그분이 몇 번 찾아오셨어요, 혹시?
두 번이나 세 번이나. 하여튼, 한 두, 한 두세 번 하는 거네. 그 사람 자체를 내가 참, 난 여기 와서 반했는데 잘 참거든요.
입을 연 이들의 증언은 비슷합니다. 현 이장의 답변을 듣기 위해 그가 운영하고 있다는 가게로 향했습니다.
어느 분이 사장님이세요?
아, 저 밖에 있는데.
사건에 대한 얘기를 꺼내자 그의 반응은 싸늘합니다.
가세요. 왠지 시작은 보이는데 안 한다 그랬잖아요.
입장을 확실히 얘기를 해주면 좋지.
긴 설득 끝에 취재를 거부하던 현 이장이 제작진과 마주 앉았습니다.
그 관계는 개인의 문제이기 때문에 내가 다 얘기할 수는 없고, 여자가 울면서 읍장실에 가서 사십 분 동안 응? 저런 놈을 이장시키냐고 이렇게 당했다고 이렇게 폭로를 했는 상황이 있거든요. 그걸 며칠 만에 다 뒤집어 버렸어요.
그는 주점 여주인이 갑자기 폭로를 번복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면 선생님은 커피 가신 거예요?
그 이런, 이런 소문이 있으니까 어? 가볼 수 있잖아. 동네에서 워낙 얘기가 시끄러우니까.
언제 가신 거예요, 그러면?
그게 이제 그전이죠. 아니, 그전에도, 그니까 그, 그 사건 있기 전에.
뜻밖의 질문을 꺼내자 당황하는 기색이 역력합니다. 대화를 지켜보던 그의 아내도 태도가 돌변했습니다.
이걸 엠비엔에서 나와가지고 취재를 왜 하려는지. 할 필요도 없다고. 취재를 성폭행 취재했다 그래. 누구냐고 왜 말이고.
더 이상의 답은 들을 수 없었습니다. 제작진은 다시 전 이장을 만나러 그의 집을 찾았습니다. 이번엔 설득할 수 있을까?
저희도 상황 설명을 들어야 어떤 부분이 잘못됐는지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아서요.
한참을 고민하던 전 이장. 마침내 이야기를 꺼냅니다.
이거는 씨하고 공모를 해가지고 나를 이제 그 성폭행범으로 구설수에 올라가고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가 있나 싶어가 내가 너무 이해가 안 가요.
자신은 누명을 썼을 뿐이라는 겁니다. 억울함으로 떨리던 목소리, 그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전 이장의 말을 좀 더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그간 어디에서도 털어놓지 못했다는 얘기들이었습니다.
아유, 내가 이거, 이것 때문에 이게 뭐다고 말이지. 하고 내하고 읍사무소 가서 서류 전형을 하고 그 다음 면접 심사를 했단 말이야. 그럼 내가 됐단 말이야. 그러면은 내가 이상 이거를 내가 아유,
그와 함께 이장 선거에 출마했던 현 이장.
그 얘기 뭐냐 그러면은 내가 되니까 저 말을 어떤 병원을 해서 꺼내기 위해서는 이 작가를 했는 거예요.
사실 두 사람 사이엔 해묵은 갈등이 있습니다.
그 풍력 있잖아요. 그걸 이제 한다고. 그래 내보고 이제 형님요 그 풍력 하는데 한 달에 집에 가만히 있어도 백팔십만 원 주는데 형님 와 이거 안 하는 게 나는 그게 뭐 별로 나는 환영 안 하거든요. 내가 이 고향이 여기고 성산이 여기 있고 그 뭐 돈 몇 푼 뭐 받아 몰랐고 어? 이 산천을 어? 뭐 풍력화 만들어가지고 어, 상업 과시가 난 그것도 싫고.
현 이장이 유치하려는 풍력발전을 반대하자 둘의 갈등은 극으로 치달았습니다. 결국 현 이장이 마을 읍장과 공모해 자신을 성폭행범으로까지 몰았다는 게 전 이장의 주장입니다. 사건 이후 그에겐 이장 해임 통보가 날아들었습니다. 억울함을 참을 수 없었던 전 이장도 맞대응에 나섰습니다.
이거는 진정서. 경찰서에 넣은 그 진정서예요.
경찰에 수사 의뢰를 했다는 전 이장. 고소전으로까지 치닫는 두 이장의 싸움은 이제 걷잡을 수 없는 상태입니다. 전 이장은 이런 상황이 착잡하기만 합니다.
세상에 그래. 마주보고 살면서 그래. 이게 무슨 짓인가 그래.
아, 여기가 이제 그
전 이장의 집 맞은편엔 현 이장이 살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한 마을에서 나고 자라 어릴 때부터 호형호제하던 각별한 사이였습니다. 이젠 원수보다 못한 사이가 된 이들. 이들의 싸움에 얽혀있는 또 한 사람. 당시 읍장을 만났습니다.
저는 좌천서 보복성 이상을 당했잖아요. 아이고 나 눈물 나네. 지금도 내가 그 여자가 어떻게 정말 큰 용기를 그러면 어떻게 내한테 그런 말을 사실이 아니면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을까 싶고
그러나 제작진을 만난 그는 하소연부터 늘어놓습니다. 자신은 주점 여주인 정 씨의 말을 고스란히 믿었을 뿐이라는 겁니다.
백 퍼센트 믿었지요. 믿었기 때문에 나도 고소하세요. 하니까 난 그러지도 모르고 나 고소 써달래요. 그래 알았습니다. 그러면서
그녀의 성폭행 고소장을 대신 써준 사실도 주점 여주인의 부탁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자신 또한 난감하다는 게 그의 해명입니다.
근데 이게 참 오해의 소지가 있는 게
아니요. 적어도 우리가 내붙어주지 내가 이렇게 붙는 게 아니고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중간에서 잘못 끼어들으신 거네.
결론은 그렇지요.
전 이장을 해임한 이유에 대해서도 설명합니다.
자꾸 일 제기하고 하니까 안 할 수가 없고
누가요?
측에서 주민들도 왔고요.
어, 어떤 주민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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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고 뭐 같은 뜻을 하는 사람이 있지요.
혹시 그분들 성함을 제가 알 수 있을까요?
뭐, 그런데 두 패입니다. 패다. 두 패인데. 그래서 서로 이장 나오는 거죠.
두 이장의 싸움이 격화되면서 일부 마을 주민들도 전 이장 측과 현 이장 측으로 나뉘어 반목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서로를 향한 거친 비방과 폭로까지 난무한 마을. 이들이 이렇게까지 갈라선 계기는 뭘까?
아, 뭐 좀 여쭤보려고. 뭐 좀 여쭤보려고.
여쭤보려고.
네네.
첫째 가 또 처음에 와가나 이거 뭐 폭력한다고 이 동네 사람 다 알아 크고 이랬거든. 집끼리 댕기면 뭐 한 달에 돈 백오십만 원씩 준다 크고.
풍력 발전기 할 때 하면은 백만 원 준다고 그런 말이 듣긴 들었어요.
그 사람 지가 자꾸 이장한다고 나와가 돈 한 달에 한 가구당 백, 백만 원 넘어 준단다.
제작진이 만난 이들은 모두 한 가지를 지목합니다. 풍력발전입니다. 이곳을 비롯한 일부 마을에 풍력발전 계획이 생기면서 이에 대한 주민들의 기대감이 커 보였습니다. 현 이장과 대립하고 있는 전 이장에게도 싸움의 내막에 대해 들어봤습니다.
자, 지금 이 마을이 두 쪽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
네.
자, 이 운동회 한다 치면 이쪽은 청군들이야.
네.
청군. 아마 이쪽에 청군이 있으면 백군이 있겠지. 자, 여기에는 우리 남편 이름 적읍시다. 자, 근데 지금 여기 이 사람들은 다 풍력발전소를 이 동네에 유치하는 걸 찬성하는 쪽이에요. 왜 이렇게 이장에 이렇게 목숨을 거는가? 이권이 걸려있기 때문이잖아요. 에, 그쪽 사주 쪽하고 어떤 모종의 뭔 계약이 있지 않겠나.
전 이장 부부는 현 이장이 풍력발전 유치에 사활을 거는데 의심의 눈초리를 보냅니다. 현 이장의 측근이라는 주민들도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카메라 들고 이거 이게 뭐야? 어? 이거 왜 카메라 들고?
아니 그냥 저희는
야 이거! 좋아! 카메라 갖고 와!
아니 저희는 얘기 좀 하려고 왔어요. 그 지금 의장님하고 친하시죠?
어?
의장님하고 친하시죠?
친하긴 뭐 친하노? 이웃에 산다 그냥 보이지? 이웃에 사람들 다 친하나?
아, 안 친하세요?
어? 맨날 일하대 와 이 가 이장 얘기하기 싫으니까 가.
왜 이장에 대해서 얘기하기 싫으세요?
마음대로 해라.
취재 요청에 강하게 반발합니다. 위협적이기까지 했던 그의 반응. 제작진은 현 이장이 운영하고 있는 가게를 다시 찾았습니다.
지금 내 이름 알아요. 내 누군지 알아요. 누군지 알아요, 나보고.
왜 소리 지르고 그러세요?
누구세요? 아, 아줌마 누구세요? 왜 그래요? 아우, 나 왜 그래요? 나한테. 그냥 가시라고. 시비 걸지 말고 가세요. 시비 걸지 말고 가세요, 그냥. 그 들고 있지 말고.
그런데 이곳에서의 반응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가래요. 가, 빨리. 가. 그래, 왜, 왜? 나한테 왜? 왜 기대를 하는데?
아니, 여기
아줌마들 알아. 돈 얼마 갚았어, 너를? 내가 진짜 지금까지 참았는데. 아, 야는 기사 해라. 기사 적이 없어. 이거, 이거 명함 하나 들어와, 일하라, 나 이거. 뭐, 가지고 자기가 그래가 또 말아줘야 되지, 뭐, 또.
거친 이들의 반응이 당황스러웠지만 대답을 좀 더 기다려보기로 했습니다. 다시 제작진 앞에 나타난 현 이장. 그제서야 풍력발전에 대한 자신의 입장을 설명합니다.
겨울 제가 바람이 불쇼핑 많이 부니까 전력이 많이 나올 거예요, 수익금이. 시골에서 농사 짓는 사람이. 완전 너도 먹고 아닙니까, 소위 말해서. 그렇다고 자기 땅 들어간 거 아니고 자기 돈 들어간 건 아닌데 얼마나 꼭입니까. 그런데 너무나 이건 참 답답한 거예요. 우리 동네만 이장이 안 된다고 했다며 지금 댓글 못 해요.
마을 주민들을 위해 나섰다는 게 현 이장의 주장입니다. 마을 인근엔 벌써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 지역이 다수란 정보도 덧붙입니다. 제작진은 풍력발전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업체에 취재를 요청했습니다.
그 에 풍력발전소가 들어선다는 얘기 듣고 그 관련해가지고 취재를 왔어요.
업체 관계자는 주민 반발을 최소화하고 지역사회와의 공생 차원에서 사업 수익을 공유하겠다고 합니다.
주민 참여제, 예, 주민 참여제가 되는 거죠. 주민이 실제로 발전 사업 하는 곳에 지분을 소유하게 되고 그 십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이 발전 사업을 공동 운영하는 겁니다.
최근 신재생 에너지 사업에 확대되고 있는 주민 참여형 발전 사업의 형태입니다.
마을 그 참여자의 거의 백에서 백이십만 원 정도 소득이 생기는 걸로 월 그렇게 계산이 됐고요.
한 달에 백 몇 분에게 분 곱하기 백만 원만 하면 얼마예요, 한 달에?
일억인가요? 일억.
예상 수익은 월 일억 원가량. 수익 운영도 마을에서 맡습니다.
그러면 그분들이 그 금액을 어떻게 쓰느냐는 여기서는 관여를 안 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저희가 관여하면 안 되죠. 내부적으로 거기서 하시겠죠, 이제. 조합 안에서.
마을 이장에게 월 일억의 수익을 관리할 권한이 주어지는 겁니다. 치열했던 이장 싸움의 이면을 짐작케 하는 부분입니다. 다시 찾은 마을.
그 말이 못난다.
아슬아슬했던 두 이장 사이엔 그새 불이 붙었습니다.
니인데 이장 관계에서 고발 하면 너 지금 왜 불린다 고발을. 너는 하면 너는 너는 가.
경찰까지 등장했지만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그래갖고 약 올리지 말안 돼. 너, 너 뿐다.
두 이장 사이엔 여전히 고성이 오갑니다.
같이 거짓말 나고 생겨.
여전히 끝나지 않은 이들의 싸움. 그 끝은 과연 어디일까요?